저희 주안공구 쇼룸에는 정말 다양한 타지마 줄자들이 전시되어 판매 중인데 그 중에서 인기 있는 제품 세 가지를 뽑으라고 하면 고아츠 타입의 이 세 가지 제품입니다. 어? 이미 쓰고 있으시다고요? <laughs> 그러면 이 제품도 써보셨을까요? 이 줄자도 조금 전 제품처럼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제품인가요? 오늘은 국내 수공구 커스텀 업체 일 위 리페어맨님에게 주안공구에서 직접 의뢰한 타지마의 커스텀 줄자와 홀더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작업자분들이라면 줄자 하나쯤은 꼭 가지고 다니시죠? 물론 뒤돌아서면 없어지는 게 줄자라고 하지만 왜 그럴까 생각해보면 쓰고 계시는 줄자의 디자인이나 색상이 거의 비슷하다는 이유도 있을 겁니다. 처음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 제품들은 타지마에서 인기 있는 줄자들인데 이 줄자들이 인기 있는 이유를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우선 기본적으로 고아츠라고 써있는 제품들은 일 점 오 배 더 강력한 스트롱 테이프 타입으로 줄자를 길게 뻗어도 일반 줄자들에 비해 잘 꺾이거나 휘지 않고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양면 줄자 테이프는 일반 흰색 줄자들보다 시인성이 좋아서 많은 작업자분들에게 사랑받는 제품들입니다. 그리고 자석 타입의 제품은 작업 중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그럼 이미 인기가 있고 많은 분들이 사용하시는 줄자이기 때문에 설명은 여기까지. <laughs> 그렇다면 이 제품들이 어떻게 커스텀이 되는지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우선 포장에 손상 없이 제품을 잘 꺼내서 케이스를 분리해주고 그 위에 도장면을 고르게 하고 커스텀할 색상에 스프레이가 잘 부착될 수 있도록 프라이머 작업을 하고 베이스로 메탈릭 실버를 뿌려주고 건조 후 그 위에 붓으로 크리스탈 용액을 발라주고 건조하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결정이 생기는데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블랙 스프레이를 뿌려주고 전용 수세미에 물을 충분히 묻혀서 잘 닦아주시면 지금처럼 크리스탈 입자가 나타나게 됩니다. 이러한 과정을 다 끝내게 되면 최종적으로 색상을 도색하면 끝이 아니라 투명한 우레탄 클리어 스프레이로 마감을 하면 하나의 작품 같은 커스텀 줄자가 완성됩니다.
저희도 의뢰를 맡길 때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나? 가격이 꽤 비싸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작업하시는 과정을 보니 아, 이게 시간과 정성을 들여서 작업하시는구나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커스텀 과정을 간단하게 말씀드린다고 했는데 간단하지 않아요. <laughs> 커스텀 줄자의 색상 배열은 리페어맨님의 느낌적인 느낌으로 커스텀되어 출고되고 있는데 투톤으로 도색되어 누가 봐도 멀리서 봐도 요리 봐도 저리 봐도 어? 저 사람 줄자 멋진데? 라고 들을 수 있는 감각적인 색상의 조합들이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고아츠의 세 가지 모델입니다. 그리고 타지마의 셀프 메탈 벨트 홀더를 같은 방식으로 커스텀했는데 플라스틱의 저렴한 타지마 홀더도 있지만 플라스틱 재질의 홀더는 사용 중 깨지거나 손상될 수 있기 때문에 이왕이면 커스텀한 제품 오래오래 사용하실 수 있는 스틸 재질의 홀더를 선택했습니다. 한 가지 유의사항이 있습니다. 커스텀 제품의 특성상 색상 배열이 달라져서 색상 선택이 어려워 랜덤 색상으로 발송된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러나 매장에 오시면 고르실 수 있어요. <laughs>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눌러주시고 응원의 댓글도 함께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하시고 건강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눈이 안 떠진다. 어떡하냐. <laughs> 눈이 너무 피곤하네.
Could be spending time chasing nights, close the one until we see the sunrise. Hit my line, we align. Every night with you's the time of my life, the time of my, the time of my.